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2020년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와 함께 한 해를 시작하고 한 해가 끝나는 요상한 해로 기억될 것 같은데요. 코로나 때문인지 정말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시간이 빨리 간다는 사실은 아쉽지만 저처럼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직장인분들이라면 올해가 가기 전에 정리해 두셔야 될 내용들이 있죠. 바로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절세 플랜입니다. 참고로 양도소득세 말고 직장인 연말정산 관련 내용도 준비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올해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해외 주식으로 수익을 이미 실현하셨거나 평가금이 많이 상승한 상황일 겁니다. 주식시장의 회복력이 워낙 좋아서 공포에 계속 판 분들이 아니라면 어지간하면 다들 수익권이기 때문이죠. 다들 포트에 수익률 40%에서 50% 되는 종목들 최소 한 가지씩은 가지고 계시죠? 올해 수익이 나지 못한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자신의 투자 방식을 되돌아보고 재정비하는 기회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튼 국내 주식과는 다르게 해외 주식은 수익을 실현하면 양도소득세 대상이 됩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데스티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서학개미 직장인분들을 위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와 관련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과 12월에 미리 해둬야 할 양도소득세 절세 방안 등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해외 주식 수익에 세금으로 걱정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기준부터 살펴봐야겠죠. 해외 주식으로 수익이 발생했다고 해서 모든 수익에 대해서 세금이 부과되는 것은 아닙니다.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을 기준으로 실현 수익이 250만원을 넘으면 세금을 내야 됩니다. 즉 250만원의 수익까지는 비과세로 별도의 세금이 부과되지 않고 250만원이 넘는 경우에만 세금이 발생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올해 미국 주식으로 총 400만원의 수익을 실현했다면 양도소득세는 400만원에서 250만원을 제외한 150만원을 대상으로 과세를 합니다. 양도소득세율이 22%이기 때문에 150만원의 22%에 해당하는 33만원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인 것이죠. 여기서 실현수익이라는 말은 실제 주식을 매도해서 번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배당금으로 받은 돈은 수익에 포함되지 않고요. 주식을 팔지 않고 평가손익상 수익인 금액도 당연히 포함되지 않습니다. 익절이 아니라 손절인 경우는 이 역시 세금이 부과되지 않죠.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1년간 본인 명의 계좌에서 실현 수익 그리고 손실의 합을 기준으로 세금이 계산된다는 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서대리가 올해 애플 주식으로 1,000만 원의 수익을 실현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애플에 투자할 때 보잉도 떡상할 줄 알고 투자했다가 500만원 눈물의 손절을 한 상황이라고 가정해보죠. 그렇다면 서대리가 내야 될 해외주식 양도소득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애플로 번 돈 1000만원에서 보잉의 손절 500만원을 빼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공제가 되는 250만원을 또 뺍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총 합계가 250만원이 되고 이제 이 250만원에서 22%에 해당하는 55만원이 해외주식 양도소득세가 되는 것이죠. 어때요? 참 쉽죠? 손절한 것도 서러운데 양도세를 1000만원 기준으로 내라고 했으면 아마 기분이 매우 나빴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합리적인 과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중 대다수의 분들이 미국 주식 중심으로 투자하고 계셔서 예시를 미국 주식으로 들었을 뿐 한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 주식 투자는 전부 동일한 조건입니다. 이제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의 계산 방법을 알았으니 다음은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솔직히 수익난 종목에서 세금을 떼는 건 이해할 수 있어도 지금 물린 종목들도 수두룩한데 이런 상황에서 세금까지 내려니 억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미약하게나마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손실 중인 종목을 팔았다가 재매수해서 과세 기준을 낮추는 것이죠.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양도소득세는 본인 명의 계좌에서 1년 동안의 실현 수익금과 실현 손실금의 합을 가지고 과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는 점 자체가 조금 슬프긴 하지만 이를 활용해서 과세 기준을 낮출 수가 있는 것이죠. 이번에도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대리가 애플로 1000만원의 수익을 실현한 상태인데 양도소득세를 줄여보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에 손실 중인 종목들을 살펴봤더니 보잉이 현재 마이너스 500만원 중이고 AT&T가 마이너스 250만원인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보잉과 AT&T를 눈물의 손절을 했다가 그대로 다시 재매수하게 되면 실제 평가금 기준으로 잃은 돈은 동일하지만 양도소득세 기준은 확 내려가게 됩니다. 이번 예시를 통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해보면 1000만원에서 500만원을 빼고 250만원을 빼고 그 다음에 비과세 공제가 되는 250만원을 또 빼면 0원이 됩니다. 즉 양도세 과세 기준이 0원이기 때문에 양도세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죠. 만약 제가 보잉과 AT&T를 팔지 않고 계속 들고 있었으면 양도세는 애플 수익금 1000만원에서 기본 공제가 되는 250만원을 빼고 거기서 양도세율인 22%를 곱한 165만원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게 되면 증권거래세와 자잘한 거래 비용들이 발생하긴 하겠지만 어지간해서는 양도소득세보다 적게 나오기 때문에 손실 중인 종목이 있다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투자한 종목이 마이너스라 투자자분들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좋은 기업을 매수했다는 전제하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주가는 회복하겠죠.
두 번째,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절세 방안은 매년 250만원 정도로만 수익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당장 현금이 필요하지 않고 쭉 장기 투자하실 분들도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투자자분들 중에서
저는요, 장기 투자자라서요. 지금 단순히 주가가 오른다고 매도하거나 수익 실현하지 않아요. 저는 10배 먹을 때까지 존버할 거거든요.
하면서 당장의 수익 실현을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자분들이라면 쭉 들고 가는 게 맞습니다만 장기 투자도 하면서 절세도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냥 250만원 정도 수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그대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년 이렇게 250만원씩 비과세로 알뜰살뜰하게 수익금을 챙겨 놓으면 10년 후 양도소득세가 줄어들 가능성이 더 커지겠죠. 물론 10년 후에 투자한 종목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는 그때 가봐야 알 수 있겠지만요. 대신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투자한 종목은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도 이민과 증여 등을 통한 양도소득세 절세 방안이 있지만 이건 현실적으로 아무나 되는 방법이 아닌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법이 바뀌지 않는 한 그냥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를 줄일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주의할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실현수익이나 손실 기준이 주식 결제가 끝났을 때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이죠. 국내 주식을 매도하고 돈을 인출하려면 이틀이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이처럼 실제 돈을 인출할 수 있는 기준인 결제일이 올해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대리가 양도소득세 절감을 위해 올해 12월 30일 손실 중인 미국 주식 엑슨모빌을 매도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년 12월 30일 날 매도했으니까 저는 당연히 올해 실현손익에 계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제일이 21년으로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미국 주식 결제일은 매도 후 3영업일이기 때문에 만약 엑슨모빌 손실금을 양도소득세 계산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12월 28일 전에는 매도했어야 되는 것이죠. 나라별 주식 결제일이 다 다른 만큼 해외 주식으로 양도소득세 절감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고 넉넉하게 최소 12월 20일 정도에는 매도 작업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참고로 해외 주식 결제일은 영업일 기준 미국과 일본이 3일, 홍콩이 2일, 중국은 1일이 걸리니 본인이 투자한 나라에 따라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를 직접 국세청 홈페이지인 홈택스에다가 신고할 수 있지만 요즘 시대가 좋아져서 대부분의 증권사들은 양도소득세 신고 대행을 해줍니다. 물론 본인이 직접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굉장히 귀찮고 복잡한 작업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신고 대행을 이용하는 편이죠. 거래 실적이나 이벤트 등에 따라서 증권사마다 무료로 신고 대행을 해주는 곳도 있으니 이 부분은 구독자분들 각자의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서학 개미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증권사들마다 각종 이벤트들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 이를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올해 코로나로 삶이 사라진 것에 대한 보상인지 요즘 주식시장이 정말 미친듯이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수익 관리 잘 하시고 양도소득세도 본인에게 맞는 방향으로 최대한 절세하는 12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10년 후에는 수익금이 많아서 양도소득세로 1억을 내는 게 꿈인데 얼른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